귀여운 사나이 파도.
캠핑을 하고 온 친구들이 흙먼지를 잔뜩 뒤집었었네요.
<laughs>
어,
응? 이게 무슨 냄새지?
두다한테서 냄새나.
응, 아니야. 두다 몸에선 향긋한 흙냄새가 나.
이건 누가 봐도 두다 냄새거든.
아니야.
캠핑하느라 땀을 많이 흘려서 그래.
응?
우리 다 같이 온천에 씻으러 가자.
온천? 아, 좋아, 좋아.
이게 얼마만에 목욕이야? <laughs> 버블, 지난주에도 왔었잖아.
아, 그랬나? 이야.
거기서!
어?
움직이지 말라고 했을 텐데!
어, 누구세요? 우린 온천에 목욕하러 온 건데요.
무슨 소리야? 온천은 내 거야!
어, 아니에요. 온천은 우리 모두 쓰는 곳이에요.
마지막 경고다. 그냥 좋은 말로 할 때 돌아가!
대체 누구지? 아, 그냥 돌아갈까?
음, 목욕하고 싶은데.
조심히 가서 이야기해보자. 무슨 오해가 있을 거야.
음.
분명히 경고했을 텐데!
어? 어?
와, 피해! 아이고.
<laughs> 내 함정이 어떠냐?
<laughs> 엄청 재밌어.
너희?
<laughs> 두다다다다.
이 녀석들이!
이게 뭐야?
어?
어?
어? 어?
강아지가 있네.
귀엽다.
강아지라니! 이 몸은 귀여운... 아, 아, 아니, 진짜 사나이 렛서팬더 파도님이시다!
음, 안녕? 난 두다라고 해.
어디? 아치, 난 침입자하고는 악수 안 해.
침입자라니! 이 온천은 우리가 예전부터 놀던 곳이야.
응.
주인인 내가 왔으니 더 이상은 아니지.
아이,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만! 슉, 슉. 더 이상은 말로 하지 않겠어.
응? 춤추는 건가? 우와, 진짜 귀엽다.
귀엽다고 하지 마! 진짜 사나이 파도님이라니까!
<laughs> 파도, 하지만 이 온천은 우리가 다 같이 쓰는 곳이야.
정말 말이 안 통하는군. 좋아, 내일 아침 여기서 온천을 걸고 대결을 신청한다.
대, 대결?
대결?
아, 어쩌지?
온천을 빼앗길 순 없어.
대결이라니, 난 싸움은 싫단 말이야.
근데 대결이 뭐야?
응.
<laughs> 대결이라면 이스캔님이 전문이지.
스케, 거기서 뭐 하고 있었어?
음, 그런 건방진 침입자가 있으면 나한테 먼저 보고를 했어야지.
아니야, 파도는 정말 귀여운 친구야.
그런 약한 마음으로는 안 돼. 대결은 무조건 이겨야 하는 승부라고. 그런데 무슨 대결을 하는 거야?
어, 그러고 보니 어떤 걸로 대결할지 얘기를 안 했네.
으, 한심하긴. 대결의 기본은 상대방을 아는 거야. 피기, 퍼기. 음? 피기, 퍼기는 염탐 전문이지. 파도가 무슨 준비를 하는지 알아오도록 출동!
출동!
차,
저기 제 맞지? 소문대로 정말 귀엽게 생겼네.
음, 딴, 따라란, 딴, 딴, 차!
아니, 오!
거긴 누구야?
아유, 어, 어. 아유, 참. 아유, 무거워. 내일 대결은 분명히 무술 대결이야. <laughs> 무술 대결이라니. 아유, 괜찮을까?
<laughs> 걱정하지 마. 하, 하. 내가 태권도로 혼내줄게.
에휴, 너희들은 이스캔님 뒤에서 가만히 구경이나 해라.
<laughs>
네가 파도냐?
아니, 저 도둑 고양이는 뭐래?
뭐? 도둑고양이라니! 이 천재 발명가 스캔님한테! 야, 내가 어딜 가서...
파도, 그런데 무슨 대결을 할 거야?
자, 첫 번째 대결은 잠수 대결이다.
잠수?
누가 나올 거냐?
내가 할게.
감히 나한테 도전하다니.
지금 파도가 버블한테 잠수 대결하겠다는 거지?
승부다!
어...
아이, 숨쉬어야지.
일 대 영!
어, <clears throat> 잠깐, 내가 방심한 것 같군. 어, 이번 대결은 봐주지 않겠어. 두 번째 대결은 땅파기!
짜잔! 땅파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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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파기는 그냥 다음에 하지. 응. 운 좋은 줄 알아.
음, 음, 나도 대결하고 싶은데.
아, 뭐 이런 애들이 다 있냐. 안 되겠다. 그렇다면
어, 파도, 괜찮은 거야?
마지막 대결이다. 이번에 이기는 쪽이 온천을 차지하는 거야.
드디어 무술 대결인가?
내가 상대해주지.
이번 대결은 가위바위보다!
가위바위보?
난 태어나서 가위바위보에서 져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지.
가위바위보라니. 스캣, 꼭 이겨야 해.
아, 조용히 좀 해. 집중하고 있단 말이야.
흠. 긴장했어?
긴장은 말도 안 돼.
준비됐지? 근데 그거 알아? 멋진 고양이는 주먹만 낸다는 거.
뭐?
자, 승부다! 가위바위! 멋진 고양이는 주먹만! 멋진 고양이는 주먹만!
가위지로.
이럴 수가! 무서운 녀석! 승부를 위해 멋진 고양이를 포기하다니!
다다 위험해!
어, 온천은 우리 모두 쓰는 곳이니까 파도도 계속 있어.
야! 아니, 무슨 소리야! 내가 어떻게 이겼는데?
둘 다 그만하고 이젠 화해하자. 응?
아. 뭐야, 완전히 다르잖아.
응?
귀여워, 귀여워.
그만둬! 어떻게 내 약점을 알아채고.
알았지? 파도도 온천에 자주 놀러와.
그럴 순 없어. 난 졌으니까 여길 떠나야 해.
어? 어?
그리고 난 놀러 온 게 아니라 집을 찾아서 왔다고.
어, 그럼 처음부터 말을 하지. 두다다다다다다. 이자, 어이자. <laughs> 좋았어.
어?
어.
응.
음? 뭐야? 진주제에 뭘 보는 거야? 예!
야, 꼴보기 꼴봐 나보고.
야! 아우! 귀여운 거야, 너! 아우, 이거 그냥 귀여워 빠져.
다 됐다.
어, 어.
짜잔. 파도 어서 누워봐.
그럴 순 없어. 사나이는 한 번 한 약속은 지켜야 해. 나 간다.
음, 가지 마.
어.
어? 어?
가위바위보!
아차! 아, 아, 나도 모르게 그만.
내가 이겼으니까 한 번만 누워봐. 그리고 떠나도 되잖아.
치, 어쩔 수 없군.
어?
흠.
<laughs>
치야! 어, 무지의 느낌은 정말 포근한.
응? 에? 뭐야? 잠든 거야?
밤새 연습하느라 힘들었을 거야. 푹 자라고 우린 이제 가자.
응. 응, 응.
그럼 파도 떠나지 않는 거야?
응, 이제 여기에 파도 집이 있으니까.
<laughs> 좋아, 좋아.
아무도 모르는 숲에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여러분도 새로운 친구를 만나면 마음을 열고 다가가세요.